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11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를 허락하시고 새벽부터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이름을 높이며 또 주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아뢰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세상이 얼마나 험하고 또 고통과 슬픔과 눈물이 많은지요. 우리에게 즐겁고 기쁜 날보다 험악한 세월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며 항상 그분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그분만 따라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주님께서 마땅히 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을 온전히 지키지 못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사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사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창세기 46장 28절부터 34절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6장 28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고요. 마지막 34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28절 먼저 읽겠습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네가 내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느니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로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너희 직업이 무엇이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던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아멘. 야곱은 자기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요셉을 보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는 브엘세바에 도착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브엘세바는 어떤 곳입니까? 이삭이 극심한 기근 중에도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친히 그에게 나타나 약속을 다시 확인시켜 주신 곳이었습니다. 또한 이삭이 이를 기념하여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한 곳이 브엘세바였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만나고 싶은 생각에 급히 애굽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막상 약속의 땅 경계 브엘세바에 도착하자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요셉을 보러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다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때가 되면 다시 데리고 올 것이고 요셉이 너를 눈을 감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자손들은 무려 70명이나 되었죠. 매우 작은 사람들이 내려갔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서 이 70명을 통하여 많은 계획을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야곱은 유다를 미리 요셉에게 보내 자신이 고센으로 간다는 것을 알렸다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그들이 고센에 이르렀을 때 요셉은 수레를 준비하고 자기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았죠. 그는 아버지를 만나자 목을 부둥켜 안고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라고 말합니다. 46장 34절부터 31절부터 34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요셉은 형들과 아버지에게 제가 이제 올라가서 바로에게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이 내게 왔다고 할 테니 바로가 물어볼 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가축을 쳤다고 하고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라고 말하면 고센 땅에 정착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아버지와 형제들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가나안 땅에 와서 지금 고센에 도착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요셉은 자기 형제들 가운데 5명을 골라 바로 앞에 세웠죠. 바로가 그의 형제들에게 직업을 묻자 그들은 요셉이 일러준 대로 목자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바로는 그들에게 애굽에서 가장 좋은 땅인 고센을 주고 요셉이 아버지와 형제들을 그곳에 거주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창세기 47장 7절부터 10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130년이이다. 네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바로가 야곱에게 네 나이가 얼마냐라고 묻자 야곱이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몇 년이라고 대답했습니까? 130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제 인생의 횟수가 짧지만 고달픈 세월을 보냈다고. 그러나 제 조상들이 살아간 나그네의 인생의 횟수에는 미치지 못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조상들의 연수에 미치지 못하는 짧은 생애 동안 야곱은 참으로 험악한 일들을 겪었다고 합니다. 야곱의 생애는 정착한 삶의 터전을 얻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도는 나그네의 생애였죠. 그의 생애는 본향을 사모하면서 약속이 성취될 그날을 바라고 기다리는 삶이었습니다. 그는 이 땅에서 낯선 자, 즉 나그네와 같이 온갖 위험 속에서 살아왔으며 무엇보다 죄와 끊임없이 부딪히고 싸우는 험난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런 험난한 삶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그들의 발목을 잡으며 살았던 야곱이 점점 어떻게 변화돼갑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된 사람으로서 그의 성품이 변화된 것을 우리는 그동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발목을 잡으며 살아가던 야곱을 꺾으셨고 결국 하나님과 싸워 승리한 자로 이스라엘로 변화시키셨습니다. 발목을 잡는 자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승리한 자, 이스라엘로의 변화는 평안하고 순탄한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모진 고통 속에서 온갖 풍상을 겪는 험악한 삶 가운데서 이루어졌습니다. 야곱은 당시 애굽과 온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바로 앞에서 조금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당당히 바로를 축복하면서도 자신의 생애를 나그네의 험악한 삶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 몸을 의탁하러 온 사람이 오히려 그 땅의 통치자를 위해 축복하는 아주 이상한 일을 우리는 보게 된 것이죠. 야곱은 130년간의 험악한 세월을 통해 만인을 위한 복의 근원으로 자신이 빚어가고 세워져 가고 있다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고 지금 바로 앞에서 그것을 고백하는 아주 성숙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야곱은 바로를 축복한 다음에 그 앞에서 물러나왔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명령을 따라 아버지와 형제들에게 애굽 땅에 거주하도록 하되 가장 좋은 땅, 곧 람세스의 땅에 소유지를 주었습니다. 또한 아버지와 형들, 아버지의 온 집 식구에 따라 먹을 것을 주었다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 시기와 질투로 나뉘어졌던 가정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미리 정하신 계획을 따라 그들을 애굽으로 인도하셨죠. 그렇게 요셉과 야곱은 23년이 지난 뒤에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이 살아있는 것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말했죠. 왜냐하면 요셉이야말로 자신이 후계자로 지정한 아들이었으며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다스리기 위해 택하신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한 곳에 모인 것은 단순한 가족의 재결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베델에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결코 파기된 것이 아니라 성취된 것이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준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선한 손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즐겁고 기쁜 일들도 있지만 야곱이 고백한 것처럼 험악한 세월을 보낼 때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해 우리를 거룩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곱이 애굽 땅에 몸을 의탁하러 애굽과 온 세계의 통치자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그 험악한 인생을 말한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 앞에서 거룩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보이지 않는 그 선한 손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또한 야곱을 애굽으로 인도하시고 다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를 언제나 항상 인도하시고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그날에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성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겐 믿음의 도전이자 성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거 주님께서 더 잘 아시오니 우리를 붙드시고 항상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주님만 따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이 성취되었고 앞으로 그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성취될 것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또 변함없이 그의 백성을 항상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을 그렇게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늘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이제 장례 절차에 있습니다. 장례가 마무리되는 그날까지, 그 시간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무엇보다도 그 유족들에게 위로와 평안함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이 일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께 개인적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아버지께 모든 것을 아뢰고 아버지께서 미처 우리가 구하지 못한 것까지도 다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